제물을 불에 태우는 이런 걸 보고 호마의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 호마의식에 대해서는 이렇게 지금 얘기가 되고 있어요. 우리 국토와 산을 제물로 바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의로 불을 냈다. 그러니까 호마의식은 불에 무슨 제물을 태워가지고 의식을 치르는 것인데 제물이 뭐야? 우리 국토인 거야. 그래서 여기저기 산에 불을 냈다. 뭐 이런 주장입니다. 또 한 가지는 호마의식을 하는 과정에서 불을 지피게 되는데 이 불을 잘못 관리해서 대형 산불로 번진 것이다. 뭐 이런 주장도 나옵니다. 아무튼 호마의식을 하다가 또 호마, 호마의식을 위해서 불을 냈거나 어, 불이 옮겨 붙었다. 뭐 이런 내용인 거죠. 이게 지금 떠도는 얘기의 가장 핵심입니다. 이런 의혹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은 산불이 전국 동시다발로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아니, 제가 뭐 지금까지 산불 나는 거를 뭐 여러 번 보지 않았겠습니까? 뭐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근데 이 산불이 하루 동안에 오십 건 가까이 동시에 발생하는 사례는 참 드뭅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 그 정도 기억나십니까? 전국에서 오십 건 넘는 산불이 동시에 난다. 하루 사이에. 여러분 그게 가능하다고 보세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갔습니다. 더군다나 이십이일, 이십삼일이에요. 이거 평일이거든요. 어, 그리고 이날 무슨 무슨 저기 성묘 가는 날도 아니에요. 삼월 달에 성묘 가는 날이 있습니까? 저는 사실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설날 때 성묘 다녀왔잖아. 설날 지나고 지금 기껏해 한 달 반 정도 지났는데 또 성묘를 간다고? 그래서 불을 냈다고? 갸우뚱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의심스러웠던 것은 전국에 산불이 동시다발적으로 많이 났다는 거죠. 자, 이 사진 한번 보시죠. 예, 보세요. 이렇게 지금 빨간색으로 제가 지금 표시를 하고 있는데 지금 불난 데가 총 사십여 군데 정도가 됩니다. 어, 이날 기, 그 보도된 내용에 따르면은 적게는 마흔세 곳에서 불이 났다는 얘기도 있고 많게는 오십여 곳에서 불이 났다고 합니다. 하루 사이에. 이거는 일본 쪽의 보도 내용인데요. 일본도 자기들이 볼 때도 좀 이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이 많이 났다. 한국 산불 피해가 났다고 이렇게 자기들도 이상하다고 보도를 해서 할 정도였어요. 아니 저도 그래요. 아무리 봐도 이건 좀 의, 의아해요. 이렇게 불이 많이 날 수가 없어. 동시다발적으로. 불이 난 시간도 보면은 대체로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네 시 정도 사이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보면은 오후 두 시, 오후 네 시 이 무렵에 집중적으로 불이 났어요. 어떤 데는 보니까 그 걸어서 이동을 했을 법한 차 정도만 했을 때 이동한 거리 순서대로 불이 난 것으로 보이는 그런 곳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의심을 할 수밖에 없죠. 게다가 몇몇 지역은 실제로 불을 낸 사람들이 확인이 되고 있지 않겠습니까?